베트남 북부 박닌성에서 삼성전자의 한 협력업체 공장에서 가스관이 폭발해 서른네 명이 부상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삼십 일 오전 아홉 시 십 분경 박닌성 뜨언시 다이옹 호황성 산업단지에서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한국투자법인 서진모토모티브 공장에서 가스배관이 폭발, 최소 서른네 명이 다쳐 병원에 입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장 목격자들에 따르면 큰 폭발이 있은 후 깨진 창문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았으며 곧이어 현장 근로자들이 공장을 빠져나왔습니다. 이 중에는 일부 옷에 불이 붙은 채 빠져나온 사람도 있었습니다. 같은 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직원 서른네 명이 공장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병원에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 중 일곱 명은 중상을 입고 대형 병원으로 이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지 경찰은 현재 사고 원인과 피해 상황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. 서진모토 모티브는 스마트폰, 컴퓨터용 전자부품 및 전기 오븐, 트랜시버 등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으로 삼성전자의 주요 공급업체 중에 한 곳입니다.